자, 컬투쇼 특집 공개 방송
네.
파워 콘서트. 이번에 모실 팀 역시 컬투쇼 패밀리가 속해 있는 팀입니다.
파워 콘서트. 그렇죠.
매주 토요일 사랑의 콜센터의 텐션을 책임져주고 있는 텐션 남매 오빠 역할을 맡고 있는 수현 OPP가 속한 그룹이죠.
그렇습니다. 만만치 않은 세 남자 유키스의 무대입니다. 만만하니 박수!
요!
여러분 준비됐어요? 오케이. 다 같이 한 번 더! 더 크게 할 수 있어요!
뜨거운 사랑 나를 원해 baby girl. 차가운 손길 나를 주는 bad girl. 그 잘난 자존심은 다 갖다 버려. 약 올리고 약 올려 날 자꾸 better stop now.
나 완전 돌 것 같아 너 때문에 girl. 착한 척하는 내게 얼떨결에 난
모든 걸 다 주고 또 또 속았어. 약 올리고 약 올려 넌 정말 crazy girl.
너는 결국 come around 사랑의 final round. 그대의 가식적인 그 미소만 떠올라 미칠 것 같아. 짜증나게 하지 말고 떠나가버려.
여러분 한 번 더! 와!
You such a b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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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날 갖고 놀아 난 내가 확실히 지불해야 될걸. You make me feel so.
예전에 모든 것을 받아주던 내가 아냐. 동대처럼 멍하니 서 바보마냥 당하지 않아.
그렇게 넌 그렇게 넌 그렇게 넌 뻔하게 잘도 갖고 놀아.
더럽게 철없게
약 올리고 약 올려 날 자꾸 better stop now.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어. 도대체 너라는 사람을 난 뭘 대체 내게 원하는 거야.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해. 사랑이란 게 이만해.
너는 결국 come around 사랑의 final round. 그대의 가식적인 그 미소만 떠올라 미칠 것 같아. 짜증나게 하지 말고 떠나가버려.
와! 한 번 더! 와!
너 완전 짜증나. 너 하나밖에 난 몰랐잖아. 언젠간 똑같이 당해. I bet. 사랑 갖고 장난하는 너, 사랑을 너무 쉽게 하는 너, 이제 됐어 영웅 같은 girl.
너는 결국 come around 사랑의 final round.
Hey, hey.
그대의 가식적인 그 미소만 떠올라 미칠 것 같아.
Hey, hey.
짜증나게 하지 말고 떠나가 버려.
다 같이. 와! 여러분 마지막이에요. One!
야호!
유키스가 돌아왔어요.
푸푸푸푸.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유키스!
야, 가운데로 와주시죠. 이쪽 가운데로.
네. 저 시작하기 전에 이 이어 모니터 이거 터졌어요.
진짜.
네, 이어 모니터 터졌어.
와, 아니 얼마나 열정적이면 인이어 같아.
네, 네,
인이어가 잘 안 터지는데.
우와.
터졌어요.
이야, 왜 이렇게 열정적이야, 수현아.
오랜만에 무대 서가지고요.
자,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유키스.
<laughs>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유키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유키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야, 이 노래를 세 명이서 부르는 거는 아마 저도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네, 처음 무대에선 처음인 것 같아요.
무대에선 처음인 것 같은데.
그죠?
네.
네.
어땠어요 오늘? 아, 뭐 진짜 사람 많죠 오늘.
네. 오늘 날씨도 그렇게 좋은 편은 또 아닌데 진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되게 기분 좋게 오랜만에 네, 완전체로 네, 무대를 서게 돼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흐렸는데. 그러니까 아니 우리 방송으로 공식적으로는 아마 세 분이서 한 게 첫 무대라면서요.
네, 맞습니다.
예, 그렇죠. 예.
박수 한번 주십시오 여러분들. 예.
와.
<laughs> 또 이렇게 의미 있게 보성까지 와가지고
감사합니다.
네네.
또 이렇게 무대에 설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아니 방송할 때랑 좀 다르게 우리가 스튜디오에서 할 때랑 다르게 그러니까 완전체 리더 느낌이 좀 나네요.
아, 감사합니다.
예, 되게 여유 있어
<laughs>
멋있어요.
보이고.
네.
네.
멋있. 훈 어땠어요?
아니 그 수현 형이 그 스튜디오에서는 조금 웃기고 재밌고 활발한 캐릭터잖아요. 근데 오늘 오랜만에 이런 리더 같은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네, 저희도 오랜만에 되게 좋은 기분이었어요.
그러니까 아, 멋있었어. 이거 만만 이거 있잖아요. 춤 있잖아요. 대표적인 춤 이거.
네.
<laughs> 뭔지 아시죠? 이렇게.
건들건들 춤. 야, 너무 너무 멋있었습니다.
멋있었어요.
와. 자, 그래야 이제 또 두 번째 노래를 한번 안 볼 수가 없는데 팬들이 궁금해하는 건 그 완전체로 새 음원 활동을 언제쯤 할 수 있을 것 같은지 이것도 궁금해하거든요.
네. 저희 유키스가 지금 진짜 앨범을 준비하고 있고요. 완전체로 올해 안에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올해 안에 볼 수 있습니까?
네.
예.
이야!
지금 굉장히 바쁘게 저희가 하루하루 보내고 있고, 예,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맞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의미 있는 해요. 올해가 데뷔 15주년.
예, 맞습니다.
와.
예.
형님 그런 것도 알아주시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여기 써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 뭐야?
<laughs>
있어.
에이,
뭐야, 속았다.
<laughs> 여기.
안 써 있는데.
아니,
아, 써 있구나. 아, 또 알아주시는 줄 알고
<laughs>
속았어.
또. 예.
아, 정말.
아이고, 알겠습니다. 유키스 이렇게 오셨으니까 한 곡 더 해주고 가셔야죠.
네.
아, 그럼요. 예, 저희 유키스가 또 이렇게 신나는 노래도 있지만 잔잔한 노래들도 많거든요.
어떤 노래 해주죠?
그 중에 0330이라는 노래를
나 좋아하는 노래예요.
0330.
좋아하는 노래예요. 예.
예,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의 따뜻한 박수와 함께 0330 청해 듣겠습니다. 요.
박수.
Yo, listen up. This is my true story. Just breaking my heart.
나 아직도 너를 지울 수 없어. 자꾸 자꾸 네가 생각나. 네가 너무 보고 싶어. 한숨도 잘 수 없어. 내 맘 창문을 두드리는 빗소리, 네가 떠나버린 그 자리 너무나도 그리워서
Yeah. 지나가는 너의 뒷모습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는 거듭 했어. 매일 난 또 후회를 해. 미안해 기도해. I want you to be back. I can't 견딜 수 없어 네가 없는 하루니까. 참을 수 없어 누가 애 눈물 흘러 내가 again 너를 잊을 수 있을까. 언제까지 나는 이럴까.
나 아직도 너를 지울 수 없어. 자꾸 자꾸 네가 생각나. 네가 너무 보고 싶어.
한숨도 잘 수 없어.
내 맘 창문을 두드리는 빗소리, 네가 떠나버린 그 자리 너무나도 그리워서
한숨도 잘 수 없어.
너만 생각해 나는 잘 수 없어. Why did I turn on this 너와 나의 사이 멀어졌어.
love show?
내가 이 사랑의 하인이었어. Why did we fight? 우리 왜 이랬는데 그저 lose the sight. 우리 사랑했는데 내가 왜 이 순간 멈춰 있는데. 바보야 내가 필요한 건 바로 너야.
어깨가 축 늘어져 있는 너, 한숨만 땅 꺼지게 쉬는 너, 답답한 가슴만 탕탕 치는 너, 두 손 모아 하늘에게 기도하는 너일 거라고 모습이 나는 상상이가. 우리 다 잊자 지우자 나쁜 기억을 다.
I'm sorry.
너가 어떨지 알아. 미안하다 말밖엔 할 수 없는 나.
아직도 너를 지울 수 없어. 자꾸 자꾸 네가 생각나. 네가 너무 보고 싶어.
한숨도 잘 수 없어.
내 맘 창문을 두드리는 빗소리, 네가 떠나버린 그 자리 너무나도 그리워서
한숨도 잘 수 없어.
오히려 오늘 밤도 오늘 밤도
오케이. You and I 우리의 끈 놓지 마. Don't deny our all scare pie. 내게 와 이제 다 괜찮아. 다시 다 모든 걸 시작하는 거야.
이제 한숨도 잘 수 없어. 아직도 말을 칠 수 없어. 자꾸 자꾸 네가 생각나. 네가 너무 보고 싶어.
잘 수 없어.
내 맘 창문을 두드리는 빗소리, 네가 떠나버린 그 자리 너무나도 그리워서
수 없어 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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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했어요, 키스. 아, 수고했어요. 와, 이 노래도 좋네요.
야.
0330. 아, 노래 좋죠, 이 노래도.
너무 좋다. 예, 노래 좋아요.
야, 괜찮았습니다.
예.
자.